이 일지는 회사의 공적인 업무 일지가 아닌 개인적인 목적으로 작성된 활동 일지임을 밝힌다. 인간이 얼마나 잔인하고 추악해질 수가 있는지 난 그것을 비교적 어린 나이에 깨달았다. 내 나이 5살 때 아버지가 교통사고로 돌아가셨다. 만취 상태의 운전자가 횡단보도를 건너는 아버지를 그대로 치고 달아난 것이다. 범인은 얼마 지나지 않아서 붙잡혔고 재판에 넘겨져 중형을 선고받았지만 재판 내내 잘못을 뉘우치기는커녕 자신의 억울함을 호소했다. 게다가 피해자 때문에 자신의 인생이 망가졌다며 돌아가신 아버지와 우리 가족을 욕하고 저주하기까지 했다.
젠장, 운도 지지리도 없지. 어휴, 재수없어, 씨.
시뻘겋게 달아오른 얼굴로 악다구니를 쓰던 범인은 내 눈에 더 이상 나와 같은 사람으로 보이지 않았다. 놈의 내면에 숨어있던 괴물이 그렇게 본 모습을 드러낸 것이다. 회사에서도 이 범인과 같이 내면에 있던 괴물이 튀어나온 녀석이 몇 있는데 지금부터 할 이야기는 그중 F구역에 갇혀있는 한 괴물에 관한 내용이다. 예전에 팀원들과 함께 거대한 지하창고를 조사한 적이 있었다. 어떤 사업가의 사유지로 등록돼 있던 그곳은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창고의 모습과는 거리가 멀었다. 문을 열어보니 코를 찌르는 악취와 함께 말라 비틀어진 피와 살점, 그리고 정체불명의 뼈들이 마구 굴러다니고 있었고 안쪽으로 들어가 보니 커다란 철장들이 수도 없이 나타났다.
아, 여기는 창고라기보다 지하 벙커 같습니다. 아래쪽으로 내려갈수록 새로운 공간들이 나타나고 그것들이 미로처럼 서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지금까진 특별히 위협이 될 만한 건 없어 보입니다.
그런 팀원의 말에 난 지시를 내렸다. 창고 구석구석 빠짐없이 수색해라. 그리고 혹시 모르니까 절대 혼자 움직이지 말고.
예, 알겠습니다.
팀원들은 3인 1조로 능숙하게 움직였고 수색을 시작한 지 얼마 지나지 않아 제일 아래층 창고에서 문제의 그 괴물을 발견하게 되었다.
그것은 마치 거대한 살덩어리와 같은 형태를 하고서는 질펀하게 퍼진 상태로 창고를 가득 메우고 있었다. 몸체 곳곳에는 털이 나 있었고 개로 보이는 동물의 다리와 꼬리가 여기저기 솟아나 있었다. 괴물은 무시무시한 살기를 내뿜고 있었는데 그 기운이 너무 강해서 보고 있는 것만으로도 토악질이 나올 지경이었다. 내가 괴물의 정체와 처리 방법에 대해서 회사와 논의하고 있을 때 팀원 중 한 명이 연구실로 보이는 곳을 발견했고 그곳에서 우리는 괴물에 대한 아주 중요한 정보를 얻을 수가 있었다.
팀장님, 혹시 견신의 사술이라는 게 뭔지 아십니까?
견신의 사술?
예, 그것에 관한 내용이 여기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 팀원의 보고를 들은 나는 깜짝 놀라고 말았다. 견신의 사술, 그것이 무엇인지 익히 잘 알고 있었기 때문이었다. 내가 처음으로 중국 출장을 가게 되었을 때 접했던 견신의 사술은 일종의 저주술이다. 그 과정은 너무도 끔찍하고 잔인한데 1000마리 이상의 개들을 한데 모아 우리에 가둔 후 아사 직전까지 굶긴다. 그러면 굶주림을 참지 못한 개들이 결국 서로를 죽여서 잡아먹기 시작하는데 마지막에 살아남은 한 마리의 머리를 잘라서 입에 먹을 것을 물려준 후 불에다 굽는다. 그리고 그 머리뼈를 신주단지처럼 모시면 견신이라는 무시무시한 저주가 탄생하는 것이다. 고독의 저주가 그것을 받는 사람을 천천히 고통스럽게 죽게 만든다면 이것은 사술이 지닌 원념이 너무나도 강해서 저주를 받으면 오장육부가 모두 녹아내려서 그것을 모조리 배설하듯 쏟아낸 후 그대로 절명해버린다는 것이 나름의 차이점이었다. 철장이 왜 있나 했더니 사술에 쓰일 개들을 가둬두는 용도였군.
그럼 저 살덩어리 같은 것이 견신이란 말입니까?
아니, 내가 알고 있는 것과는 좀 많이 다른데. 견신은 거대한 살덩어리가 아닌 저주, 그러니까 구체적인 형태가 없는 영체에 가까운 것이었다. 바닥에 흩어져 있는 뼈들로 봐서는 사술이 행해진 것이 분명해 보였는데 견신은 어디로 가고 저런 괴생명체가 탄생하게 된 것일까? 그 해답은 팀원이 찾아낸 기록에 모두 서술돼 있었다. 지하창고를 사들이고 개조한 것은 권일부라는 이름을 가진 사람이었는데 세상사에 워낙 무관심했던 나는 잘 알지 못했지만 팀원들은 그를 잘 알고 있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이 사람 때문에 꽤나 시끄러웠습니다. 권일부는 사업가이자 유기견 보호센터의 장이었는데 개들을 보호하고 관리하는 데 소홀했고 후원금 횡령 혐의와 무분별한 안락사 등 여러가지 혐의가 있었죠. 검찰 조사를 받던 도중에 지병이 악화되어서 사망한 것으로 알려졌는데 그게 아니었나 봅니다.
실제로 그가 공식적으로 사망했다고 알려진 그 날짜와 기록이 쓰여지기 시작한 날짜가 일치했다. 그러니까 권일부는 자신이 사업으로 벌어들인 돈과 후원금을 이용해서 그 지하 창고를 개조했고 유기견들을 안락사시켰다고 속인 후에 견신의 사술에 사용하기 위해 몰래 창고로 옮겨온 것이었다. 나는 권일부가 남긴 기록의 끝부분을 읽어봤다.
내가 견신의 사술에 대해 알게 된 것은 시한부 판정을 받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였어. 당시에 나는 살기 위해 백방으로 손을 썼고 효과가 있다는 건 뭐든지 다 해봤지만 아무 소용이 없었어. 모든 걸 포기하고 천천히 죽어가고 있을 때 알게 된 게 바로 이 견신의 사술인데, 이것을 나에게 알려준 이는 그 위험성을 여러 차례 경고했었지. 하지만 내가 주목한 것은 그것이 지닌 힘이었어. 견신의 힘이 내 병을 낫게 해주지 않을까. 어쩌면 나를 휠체어에서 일으켜 다시 걷게 해주지 않을까. 내가 이 사술을 알게 된 건 우연이 아닌 필연이었어. 난 계획을 실행하기 위해 바로 움직였지. 흘러가는 시간은 나에게 그야말로 금이나 다름없었으니까. 나는 유기견 보호센터를 설립하고 동물보호단체나 환경단체에 거액을 후원하여 센터 이름을 알렸지. 사람들의 관심이 높아질수록 센터로 들어오는 유기견들도 늘어났고 난 그 개들을 모두 이곳으로 옮겨왔어. 목표한 마리수를 채우는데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았고 이제 999마리의 개와 내가 있다. 원래대로라면 1000마리의 개가 있어야 하지만 나의 목적은 단순히 견신을 만들고자 하는 게 아니야. 나는 그 힘을 내 안에 온전히 받아들이고 싶고 999마리의 개 중에 마지막까지 남은 녀석의 목숨을 취함과 동시에 내 스스로가 견신이 됨으로써 그 저주와 힘을 고스란히 이어받을 생각이지. 모든 준비는 끝이 났고 이제 사술을 실행하는 일만이 남았다. 이 계획이 성공하리란 걸 난 믿어 의심치 않는다. 그렇게 되면 병이 낫는 것은 물론이고 어쩌면 내가 인간을 훨씬 뛰어넘는 한 단계 진화된 존재로 탈바꿈하게 될지도 모른다.
후에 누군가 이 기록을 보게 된다면 아마 날 미친 사람 취급하며 욕할 것이다. <laughs> 하지만 내가 아니었다면 이 개들은 그저 길바닥을 떠돌면서 배를 줄이다가 로드킬을 당하거나 이리저리 치이는 귀찮고 하찮은 생명체에 불과했을 것이야. 그런 것들이 날 살리기 위해 이용된다면 이보다 더 값어치 있는 일이 어디 있겠는가?
나는 서류를 팀원에게 넘긴 후 살기를 흩뿌리며 꿈틀거리고 있는 괴 생명체를 바라봤다. 그 괴물의 정체는 바로 권일부였던 것이다. 어쨌든 그는 자신이 간절히 원하던 바를 이루었다. 병도 완치되었고 휠체어에서 벗어나 인간을 뛰어넘는 그 어떠한 존재가 되었으니 말이다. 하지만 틀렸다. 그는 한 마리의 개가 지닌 생명의 가치, 그리고 그들이 죽어가며 남긴 그 고통과 원한이 얼마나 위대하고 강력한진 모르고 있었다. 우리는 한때 권일부였고 지금은 괴물이 된 이것을 어떻게 처리할 것인가 고민을 했고 결국 회사로 들이기로 했다. 중국에서의 경험으로 미루어 보아 견신의 사기가 물에 약하기 때문에 이것을 커다란 수조에 담아서 회사로 옮겨온 것이다. 놈은 회사 내에서도 가장 흉물스러운 생명체로 손꼽히고 있으며 아직도 F구역에 있는 거대한 수조 속에 갇혀있다. 누군가는 놈이 견신의 사술에 집어삼켜진 불행한 희생자라고 말하지만 내 생각은 전혀 그렇지가 않다.
주인도 외면해버린 이 개들은 귀찮고 하찮은 생명이야. 얼마든지 마음대로 해도 되는 것들이라고. <laughs>
젠장, 운도 지지리도 없지. 어우, 재수없어, 씨.
자신의 욕심 때문에 귀한 생명들을 짓밟은 권일부. 그리고 끝내 자신의 잘못을 뉘우치지 않고 내 아버지와 가족들을 향해서 도끼를 내뿜던 뺑소니범. 그들은 그저 자신의 내면에 잠재되어 있던 본 모습, 숨겨져 있던 괴물이 그 모습을 드러낸 것일 뿐 모두 동정의 여지가 없는 인간 이하의 존재라고 생각한다.